4성짜리라도 나와주겠지? 그지? 가자. 간다. 슈. 야, 가방 진짜 신중하게 좀 꺼내줘. 아, 맨날 그렇게 대충 위에 있는 거 던지지 말고. 아, 나 저 새끼 저거 진짜. 가자. 금색이고요.
これはだいぶやばいですよ。
아, 하필이면. 아니야, 하나 더 있을 거야.
これならどんな相手でも。
아, 미치겠네. 와, 유이 거 무기 주고 싶었는데 유이 건 안 나오냐? 이거 뭐지? 한 번 더 가야겠는데? 갑시다. 아, 진짜 신중하게 좀 꺼내달라고. 아, 저 위에 있는 거 던지지 말고, 이 새끼야!
うん、それか。
아, 가자. 어? 아야, 오늘 나 무슨 날이니?
ちょっと付き合えよ。
야, 근데 하필이면 얘가 나왔어. 와, 하필이면 픽돌이야 또.
実戦で使うのが楽しみね。
아, 미쳤나봐. 아니, 나온 건 좋은데, 아, 하필이면은. 야, 이거 한 번 더 가야 되지. 4성짜리 안 나오는데 지금? 아, 이거 4성짜리라도 좀 달라니까? 더럽게 안 주네. 아, 이거 무게에서 다 쓰겠는데? 가자.
ああ。
제발 좀 신중하게 꺼내. 새끼야. 아저씨!
うん、それか。
<laughs> 그 가방 맞아요? 아저씨, 그 가방 맞아? 진짜로? 이거 맞아? 맞는 거지? 네, 세 번째 믿는 거다 지금. 간다. 아, 제발 위에 거 좀 달라고. 나왔다.
私に馴染む武器ですこ と。
와. 야, 이거 먹기 이렇게 힘드냐? 5성짜리도 아니고. 아, 돌았다 정말.